안녕하세요, 이리와뷰입니다. 야샤히메 십구 화가 쉬어가는 회차로 보이며 이제 남은 분량으로 결말을 낼 수 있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생각하기엔 야샤히메 십삼 화까지 방영하고 신년 후방으로 끊겼기 때문에 혹시 이십육 화까지 방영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이십육 화로 완결이 나는 애니메이션도 종종 있었고요. 자, 아무튼 이번 영상은 이십 화에서 이십이 화까지 공개된 줄거리를 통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먼저 각각의 에피소드 제목을 보면 이십 화 반요의 숨겨진 마을, 이십일 화 무지갯빛 진주의 비밀, 이십이 화 빼앗긴 봉인 순서로 기존의 과거 떡밥들을 본격적으로 회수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줄거리를 살펴보죠. 이십 화 반요의 숨겨진 마을 편에서는 세츠나의 어릴 적 과거가 밝혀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전작 이누야샤 팬들에게 익숙한 시오리가 등장한다고 하네요. 시오리는 이누야샤에게 강해진 나락의 결계를 깰 수 있는 붉은 철수야의 능력을 얻게 해준 인물입니다. 이때 아이였으니 지금은 성장한 시오리의 모습도 기대가 되는군요. 이십 화는 세츠나가 어떤 골짜기로 향하고 토와는 세츠나를 따라 나서는데요. 토와는 그곳이 어릴 때 세츠나가 살던 마을이란 것을 알게 됩니다. 여기서 시오리가 이누야샤 이후의 근황이 나오는데요. 그 마을은 반요 시오리가 결계를 통해 지키는 많은 반요의 아이들이 사는 숨겨진 마을이었죠. 세츠나는 이 마을에서 당분간 살았었고 그 후에 장로무녀인 금사매의 마을에서 살게 되었으나 다시 이 마을로 돌아갔는데 어느 날 결계를 지키던 반요가 유력을 잃는 날이 찾아오고 새로운 빌런 가가고젠이 수하를 데려가 반요의 아이들을 먹어버리려고 습격을 해왔다고 하네요. 여기까지가 이십 화 줄거리입니다. 이렇게 되면 세츠나의 과거를 어릴 적 토와와 떨어진 직후 시오리가 지키는 반요 마을, 금사매짱, 다시 반요 마을, 현재인 요게트치사 마을로 정리해볼 수 있겠군요. 세츠나의 과거에 대한 떡밥은 꿈나비 주술에 걸린 이유, 반요에 민감했던 이유, 세츠나의 개털 등이 있는데 솔직히 하나만에 다 풀 수 있을지는 의문이고 이 세 개가 이십 화에서 풀리지 않는다면 사실상 이 기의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새로 나온 가가고젠이 등장하는 이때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미륵이 강한 요괴와 만나 무력감을 느껴 천일수행을 결심하게 된 시점인 약 이천십칠 년쯤 세츠나가 열한 살에 해당하는 시점이 될 것 같네요. 이때 제로에 의한 대대적인 토츠모와 반유에 대한 색출 작업이 이루어졌고 시오리는 결계를 통해 지키고 가가고젠은 호무라처럼 제로의 사주를 받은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진엔지와 극장판에 나오는 반요들도 여기에 있지 않을까 하네요.
그리고 만약 세츠나가 셋쇼마루와 만났다면 금사메와 만나기 전이므로 토와와 떨어진 직후와 반요 마을에 해당하는데 좀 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은 토와와 떨어진 직후가 되겠죠. 그럼 세츠나를 구해준 인물이 셋쇼마루라는 이야기 쪽으로 무게가 높아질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십일 화 무지개색 진주의 비밀인데요. 여기서는 과거 개대장과 제로, 리쿠에 관한 이야기가 전개될 예정입니다. 시간은 거슬러 올라 카마구리 시대, 개요괴 개대장의 죽음을 제로가 슬퍼했다고 하네요. 이에 제로는 눈물도 요력도 버리겠다고 사원의 구슬에게 부탁했고 흘린 눈물이 강한 요력을 숨긴 무지개색 진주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해적인 리쿠는 그 진주를 제로를 위해 몰래 모으고 있었다라고 해서 과거 문장인데 현재 진행형으로 봐야겠죠. 그리고 현재 초하룻날 밤이 되고 요력을 잃어 흑발이 된 토와는 금사메로부터 어머니 링에 대한 정보를 듣습니다. 아버지 셋쇼마루를 알게 되었으니 어머니에 대해서도 궁금해졌겠죠. 링은 토츠나를 낳은 후에 모습을 감추었다고 합니다. 깊은 밤 꿈나비를 찾는 토와는 리쿠와 재회하고 여기서 요력을 잃은 토와를 노려 사용 중 한 명인 토우테치가 습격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십일 화 줄거리 내용이고요. 제목답게 무지개색 진주의 유래가 밝혀졌네요. 십오 화에서 예상했던 대로 제로는 개대장을 연모하고 있었으나 개대장은 인간을 사랑하여 이자요이를 구하다 죽었고 이에 슬퍼하며 흑화한 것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요력을 무지개색 진주로 담아내어 자신은 요력을 잃고 무지개색 진주 일곱 개 전체가 제로의 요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리쿠는 제로를 위해서 진주를 모은다는데 참 어려운 인물이군요, 리쿠는. 그리고 이번 화에서 토우테치가 퇴치되고 모든 무지갯빛 진주가 리쿠의 손에 모이겠군요. 링은 토츠나를 낳은 후에 모습을 감추었는데 이것 따로 영상 제작하려 했는데 이 시점에서 줄거리가 나오는군요. 십오 화에서 각각의 사건마다 텀이 존재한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링을 지켜줄 셋쇼마루와 이누야샤 등의 일행들, 이들이 요령성을 파괴하러 없어질 그 시기를 알고 있는 인물은 두 명으로 용의자가 좁혀지죠. 바로 리쿠와 제로입니다. 하지만 제로의 가능성이 더 높은 게 무엇이냐면 셋쇼마루가 키린마루를 만나러 갔을 때의 반응인데요. 그녀의 대사를 보면 설마 셋쇼마루님이 도와주시겠다는 건가요? 라고 했죠. 이는 제로가 링을 납치한 뒤에 셋쇼마루를 찾아가 딜을 걸었고 그 딜에 응하기 위해 찾아온 셋쇼마루에게 한 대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키린마루가 개대장 손녀들을 없애달라는 제로의 부탁에 시큰둥했던 것도 제로의 개인적인 감정이었기에 귀찮았던 것이죠. 다만 사원의 구슬 예언이 몸에 기어다니는 개미마냥 신경 쓰여서 십팔 화에서 야샤히메의 힘을 시험해보았고요. 애초에 대요괴는 인간 무녀랑 잡요괴들로 만들어진 사원의 구슬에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셋쇼마루도 그랬고요. 저는 키린마루의 꿈나비 주술이 왜 셋쇼마루에게 도움을 준 의도라고 생각이 들까요?
이십이 화 빼앗긴 봉인편은 줄거리가 공개가 안 되었고요. 아무래도 링의 봉인과 관련 있을 가장 중요한 회차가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새로운 얘기들이 더 생겨나서 흥미가 솟구치는군요. 전체적인 스토리는 좋아 보이는데 작화, 연출에만 좀만 힘이 들어갔다면 갓작이 되었을 텐데. 이 기에서 완벽한 갓작으로 거듭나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